안녕하세요, 불나방티비입니다. 오늘 어, 고삼지에 나왔습니다. 지금 시각이 네 시 반, 네 시 반에서 오늘은 마리수로 어, 얼마나 잡나. 고삼지가 지금 수위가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잠시 어떤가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고삼지에서 첫수 나오네요. 첫수. 아, 고삼지. 오늘 고삼지에서 자, 첫수 하나 나오네요. 아, 아이씨, 야, 야, 거기 엉키면 안 되냐. 아이고, 고만고만한 것들 붙었나 보네. 와, 따질 뻔했네. 와. 자, 고삼지에서 자, 두 마리째입니다. 빠졌다. 조용히 달려 있었구나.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고삼지에서 세 마리째. 자, 오늘은 고삼지에서 짜치 손맛 보러 왔습니다. 오늘 수위가 삼십 퍼센트라고 그러네요. 수위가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니까 거의 상류 쪽에 이 정도 물이 차요. 그래서 야, 여기 한번 요쪽 이제 상류 수로 쪽인데, 가지 이제 수로 저쪽에 상류 쪽으로 내려가는 물이고, 야, 요 정도 칠십 퍼센트면 요 정도 라인이 찬다. 그러면 거의 저 풀, 풀 밑에 사이사이 사이에 거의 붙어 있어요, 애들이. 자, 운 좋으면 대꾸리, 예, 짜치들은 엄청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열심히 또 손맛 보겠습니다. 자, 요쪽 풀 같은데 살짝 던져주기만 하면 뭐 짜치는 그냥 받아 먹어요. 어, 여기서 울렁거렸지?
어, 야, 씨, 곳에 바늘 따먹어. 아, 저 뱀이 그냥 개구리를 깜짝 놀랐네. 이 새끼야, 공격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야, 아니 뱀이 개구리를 지금 잡아서, 아, 저 안쪽으로 들어간다. 저 안쪽으로. 어, 저 안쪽으로 기어 들어가네. 어, 개 놀래라, 씨. 소리 들리죠? 아, 저긴데 잘 안 보이는데? 아, 씨. 저 풀떼기 움직이는데, 저기. 야, 개구리를 여기 와서 팍 먹네. 와, 개 깜짝 놀랐네, 씨. 와, 딱 뱀도 크네. 놀랬다, 씨. 야, 아, 그 뒤에 더 큰 게 있어. 와, 씨. 야, 감으면은, 씨. 내가 꺼내기가 힘들잖아. 아, 그 뒤에 더 큰 게 있었어. 와. 야, 고삼지입니다. 고삼지에서 자, 세 개, 네 마리째인가요? 자, 고삼지에서 자, 네 마리째입니다.
지금
저 뒤에서 조금 더 큰 놈이 쫓아왔었거든요. 야, 씨, 아깝네. 다시 한번 저쪽으로. 야, 아깝네. 그럼 요 뒤쪽으로. 어, 저 봐라, 피디님. 나는 여기를 노리고 싶다. 그렇지, 딱 잘 들어갔는데. 왔니? 아, 또 바람이 부네. 아, 바람이 저쪽으로 불지. 아, 이번에 사이즈가 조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조금 낫네. 조금 나. 야야야야야. 자, 고삼지에서 몇 마리째인가요? 이거 여섯 마리째인가? 자, 아유, 입질 왔어요. 입질 왔어요. 왔어, 왔어.
어느 정도 먹여놓고. 아이고, 귀여운 녀석. 아이고, 아이고, 귀여운 녀석. 아우, 왜 이렇게 조그만 게 힘이 좋아. 자, 고삼지입니다. 오늘 고삼지에서 자, 마리수 하네요. 마리수. 아, 이쪽은 그 상류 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상류 쪽, 저 수초 쪽이 애들이 많이 모여 있네요, 지금 보니까. 자, 입질 왔어요. 이리 왔어. 아, 야, 야, 빠졌니? 어이씨. 아, 빠졌어. 컸는데. 입질 왔어요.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아씨, 또 빠졌어. 자, 입질 왔어요. 아, 이 웜을 제대로 먹질 못하는구나. 아, 스트레이트 웜 한 육 점 오 인치인가 그 육 인치인가를 썼는데 자꾸 미스 바이트가 나서 그냥 삼 점 오 인치짜리 물린 하나 꼈습니다. 프리 리그입니다. 야, 자꾸 미스 바이트가 나는 거야. 먹질 못해가지고. 아, 오래 먹여도 그렇고 애가 끌고 가는데 어, 왔어요. 풀링 바이트에 딱 먹어주네. 그렇지. 아유, 사이즈 좀 있네. 고맙다. 사이즈가 조금 있구나. 그만 튀어라. 후짜 우짜. 어구, 제대로 들어갔네. 우짜. 자, 고삼지에서 아, 또 사이즈 하나 나오네요. 아, 예뻐라. 자, 이게 일곱 마리째인가요? 자, 오늘 그냥 손맛 보러, 손맛 보러 놀러 왔는데, 짬낚하러 왔는데 그래도 손맛 보네요. 자, 고삼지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요쪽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덥다 더워. 아우, 너무 습해요 날씨가. 자, 그래도 이 낚시하는 사람들은 요 맛을 못 느끼죠, 손맛을. 자, 지금은 M대에 십이 엘비 걸고, 아, 텅스텐 십 그램 뽕돌, 바늘은 일 호 일 제로 삼 점 오 그램 제브린 쓰고 있습니다. 아, 삼 점 오 인치. 자, 중간 오면 뭐 없으면 걷어주고. 거의 애들이 지금 수위가 칠십 퍼센트로요. 지금 담수율이 지금 칠십 퍼센트, 칠십 점 몇인가 그럴 거예요. 하여튼 칠십 퍼센트인데 칠십 퍼센트면 한 요 정도가 지금 물이 차요. 요때가 정말 요 포인트는 요때가 좋아요. 칠십 퍼센트가. 왜냐면 가장자리, 요 가장자리 요게 다 붙어 있어요, 애들이요. 큰 놈도 붙어 있고. 그래서 요 풀 가까이 갔다가 바닥 붙여서 한 삼 초 놔두고 dragging 조금 빠져나와서 호핑을 크게 주세요. 여기서 호핑. 그러니까 jerkbait 사용하듯이 촥촥 하듯이 프리 리그도 여기서 액션을 팡팡 튀어줘야 돼요. 그때 그래야지 폴링 때 받아먹고 그 리액션에 받아먹어요, 여기서. 아, 날씨 너무 덥다.
뭐 지금은 뭐 짠짠한 것만 나오네요. 예, 예. 아우, 더워. 지금 프리리그입니다. 예. 어, 예. 가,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지금요? 지금 여기가 제일 좋아요. 딴 데 가는 것보다도요. 다 풀 밑에 그냥 다 있어가지고 둘이 왔으면은 요렇게 들어가서 저렇게 치면 좋은데 지금이 딱 좋아요. 아, 예, 올라가세요. 야, 여기까지 달려와서 먹네. 와, 이 자식. 줄 때는 안 먹. 아유, 야, 회수하려다가 바로 입질 들어와 버리네. 우씨. 아, 야, 이게 산란 후기들이 해서 빼딱빼딱 말랐네, 그냥 애들. 자, 고삼지입니다. 여덟 마리째인가요? 고삼지. 자, 지금 물 수위가 칠십 퍼센트입니다. 칠십 퍼센트. 아, 요때 괜찮아요. 칠십 퍼센트 물때. 자, 자, 여덟 마리째 손맛 봅니다. 어떻게 나와주질 않냐? 희한하네. 한 마리도 안 나와주는데? 버징에 한번 나와줄까 했는데 하나도 안 나와줘. 요걸 먹을 만한 애들이 없나? 요런 얕은 데도 애들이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녹조가 위에 녹조가 있기 때문에 수면을 살 프리리그입니다. 수면을 살살 두드려, 두드려 주고 폴링. 어이씨, 머리 터질 뻔했는데? 머리 터질 뻔했어. 아이고, 이거 왜 이래. 왜 이러니. 나름 여기도 수심이 얕아 보이는데 요런 데가 배스들의 또 공동 목욕탕이 될 수도 있어요, 여기가. 왜냐면은 그늘지고, 다리 때문에 그늘지고 몸만 담그고 있으면 얘네들은 무조건 나오니까. 아씨, 노싱커로 위를 두들겨야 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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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야, 그쪽으로 가지마. 야, 끊어져도 모르겠다. 그쪽으로 가지마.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어이구, 사이즈가 조금 되는데? 야, 아이고, 이게 또 엉켰니? 그래, 그렇지, 그렇지. 수영해서 와, 수영해서 와. 그렇지. 아이고, 착해라. 우씨! 어이구, 사이즈가 조금 되네. 어우, 이 라인이 있었구나. 아, 라인 봐. 라인을 좀 치우고. 자, 고삼지에서, 자, 아홉 마리인가요, 이게? 자, 아홉 마리째입니다.
자, 입질 하나 왔어요. 아, 이 새끼 뭐 뱉었나 보다. 아, 또 뱉었네. 아, 입질이 오고 카메라를 키면은 뱉어버리네. 후킹을 하고 카메라를 킬까? 음, 왔어. 아, 야, 너 너무 조그맣잖아. 너무 조그맣잖아. 우샤! 야, 저녁 때인데 좀 큰 놈 나와야 되는데. 음, 저녁 피딩 보고 왔는데. 자, 열 마리째입니다. 고삼지입니다. 입질 왔습니다. 아, 고만고만하네 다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야, 돌지마. 자, 내 꼬로 나오네요. 자, 고삼지입니다. 애들이 다 저 수초에 다 숨어있네요. 거기서 미세하게 섬세하게 흔들어 주니까, shaking 하니까 여기 나와주네요. 자, 고삼지에서 또 한 마리 나오네요. 입질 왔습니다. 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아, 빠졌다. 자, 입질 왔어요. 조금 먹이고. 어, 왔어. 왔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사이즈가, 아, 다 고만고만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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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고삼지입니다. 아, 요건 사이즈가 제법 센데? 튀기지? 오, 자식, 승질 좀 있는데. 어, 어, 야, 야, 거기 걸리면 안 된다. 오, 자식. 승질 좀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짜. 한 사자 되겠는데요? 사자? 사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대략 사자, 뭐 사자 초반 뭐 요 정도. 자, 고삼지입니다. 아씨, 왜, 씨야. 왜, 왜, 저 뱀바. 아씨, 금방 도망. 와, 왜 뱀이 이렇게 많어? 아니, 여기 있다가 또 저기도 있고. 어우.
아, 오호, 어이구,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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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왔나. 으쌰, 어이구, 또 내려가야 되네. 우샤. 고삼지입니다. 가벼운 프리리그 이 점 오 그램 프리리그입니다. 자, 고삼지입니다. 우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